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되고 치명적인 공격 헬리콥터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년형 AH64 아파치 헬리콥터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항공기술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 헬기가 왜 그렇게 강력한지 궁금하셨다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AH64 아파치는 특유의 위협적인 실루엣을 유지하고 있으며 내구성과 스텔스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주로 복합 재료와 고강도 합금으로 제작되어 전장의 극한 조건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전면 동체에는 독특한 직렬형 조종석 구성이 있으며 날렵한 노즈에는 첨단 조준 및 야간 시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모델의 주요 업그레이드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흡수 소재와 형상 변경으로 전투 생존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사엽 메인 로터와 테일 로터는 소음 감소 및 효율성 향상을 위해 개량되었으며 최신 복합 소재로 만들어져 지상 화력에 대한 내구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동체 하부에는 삼십 밀리미터 엠이삼십 체인 건이 장착되어 있으며 날개 구조물에는 헬파이어 미사일, 하이드라 칠십 로켓, 그리고 최신 스파이크 엔엘오에스 미사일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은 스마트 무장과의 통합이 향상되어 전투 중 무장 전환이 훨씬 원활해졌습니다. 기체 내부로 들어가 보면 조종석은 눈에 띄게 현대화되었습니다. 조종사는 뒤에, 사수는 앞에 앉는 직렬 좌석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완전 디지털 조종석에는 최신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간소화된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는 새로운 세대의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영상 피드, 적외선 오버레이, 목표 조준 보조 기능 등을 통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야간 투시경과도 완벽히 호환되며 최신 통신 장비는 고속 암호화 데이터링크를 지원해 지상군 및 타 항공기와 원활한 협력이 가능합니다. 군용 공격 헬기인 만큼 승무원 편의성은 우선순위는 아니지만 보잉은 인체공학적 설계 개선과 진동 감소를 통해 장거리 임무 수행 시 피로를 줄였습니다. 극한 기후에서도 내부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환경 제어 시스템 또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민간 항공기 기준으로 보면 단순하지만 전투 효율성과 조종사의 생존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에이에이치 육십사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티 구공일 엔진 두 개를 탑재하여 이전 모델 대비 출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덕분에 고지대에서의 성능, 속도, 연료 효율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백팔십이 마일, 약 이백구십삼 킬로미터, 전투 반경은 약 삼백 마일, 약 사백팔십이 킬로미터, 외부 연료 탱크 장착 시 최대 항속거리는 천이백 마일, 약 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를 넘습니다.
고도 만 오천 피트 이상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엔진과 변속 시스템의 개선 덕분에 더 무거운 탑재물도 안정적으로 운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장비와 인공지능 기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탑재된 시스템은 이제 표적 인식, 위협 우선순위 판단, 비행 경로 최적화 등을 지원합니다. 자가방어 능력 또한 강화되어 레이더 경보 수신기, 전자전 방해 장비, 적외선 유도 미사일 회피 시스템 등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AH64 아파치 한 대의 예상 가격은 약 삼천오백만 달러이며 구성 및 무장 패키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훈련, 유지보수, 지원 비용까지 포함하면 총 비용은 훨씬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신뢰성, 화력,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공격 헬기를 찾는 국가에게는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이천이십오 년형 AH64 아파치 헬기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보고 싶은 다음 군용 항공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